네, 이번에는 이제 지난번 고전암호의 해독에 이어서 현대 컴퓨터를 이용하는 방식에 대해서 이제 잠깐 시작을 하겠습니다. 제가 잠깐 시작이라고 말씀드린 이유는 사실은 이번하고 다음에 쭉 이어서 길다랗게 했으면 좋겠는데 그렇게 하면 너무 길 것 같아서 짤막하게 이번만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컴퓨터를 이용하는 방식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컴퓨터를 말하려면 어쩔 수 없이 에스키 코드라는 것을 말해야 되는데요. 에스키 코드는 글자 한 글자를 팔 비트로, 그러니까 팔 비트라면은 예를 들어서 뭐 영영일일, 영일일영, 그러니까 여덟 개의 비트로 표시하는 방법입니다. 글자 한 글자를. 그래서 이 표를 보시면은, 그러니까 여, 글자 비트 하나가 영이나 일을 표시하니까 모두 표시할 수 있는 가지는 이백오십육 가지가 됩니다. 그러니까 이의 팔 승을 하시면 이백오십육 가지가 돼요. 그런데 그 중에서 그 이백오십육 가지를 다 쓰면, 뭐 이것과는 큰 관련은 없지만 그것을 다 쓰면은 일 비트만 도중에 영이 일로 바뀌거나 일이 영으로 바뀌면은 글자 자체가 바뀌는 거예요. 그래서 이 경우에는 컴퓨터로서는 거, 거기에 해당하는 글자가 있기 때문에 뭐가 잘못된 줄을 모릅니다. 그래서 이제 예전에 한글이 영, 그러니까 영어, 영어권 컴퓨터가 들어와서 한글을 거기에다 집어넣으려고 할 때 영어권 컴퓨터는 글자가 한 개만 바뀌면, 여덟 개 중에 한 개가 바뀌면은 아, 이거 에러가 발생했구나 하고 압니다. 그런데 우리는 거기에다 한글까지 집어넣어야 되니까 글자가 한 개 바뀌어도 에러가 발생한 줄을 모르고 계속 하다가 이제 컴퓨터가 멈추거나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어쨌든 자, 여기 보시면은 이제 뭐 글자마다 다 써 있는데요. 보시면은 숫자로 된 부분이 있습니다. 숫자로 된 부분이 예를 들면 오사에이치, H는 hexadecimal code라고 해서 십육 진법을 뜻합니다. 그래서 십육 진법으로 오사는 오 곱하기 십육 더하기 사 해서 팔십사가 되죠. 십 진법으로는. 그리고 십육 진법이니까 오 씨, 오 디 이런 것도 이제 표시를 합니다. 씨, 디는 십육 진법이니까 뭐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걔네들도 다 글자 하나가 표시가 돼야 되죠. 어쨌든 요지는 각각의 글자를 여덟 비트로 표시한다는 것입니다. 여덟 비트로. 패스워드의 길이가 여덟 글자라는 뜻이 아니라 패스워드의 길이가 여덟 글자라면은 글자 한 개마다 여덟 비트니까 패스워드는 육십사 개의 영이나 일로 표시가 된다는 것입니다. 패스워드가 여덟 글자라면. 그래서 이제 ASCII 코드의 요점은 글자 하나는 여덟 비트로 표시한다. 자, 그리고 이제 여기 보시면은 이제 그 패스워드의 길이를, 길이가 뭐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뭐 쭉 돼 있죠. 그리고 이제 캐릭터, 글자, 글자들을, 캐릭터 세트를 제일 밑줄에 보시면은 팔 비트 ASCII 코드, 그러니까 팔 비트가 글자 하나라고 했죠. 글자 하나가 이제 패스워드의 길이가 제일 오른쪽 세로 줄, 그러니까 제일 밑에 줄에서 제일 오른쪽 세로 줄을 보시면은 어떻게 됩니까? 그거를 다, 모든 경우를 다 시도를 해서 풀어내려면은 오백칠십 년이 걸린다고 돼 있네요. 뭐 그것보다는 약간 짧겠지만, 뭐 패스워드를 무식하게, 즉 brute force라고 하는 것, 그러니까 모든 가능한 모든 경우를 다 대입해 보는 것은 그 아파트에서 비밀번호를 찾아내려고 하는 것처럼 아주 무식한 brute force는 굉장히 시간이 걸립니다. 자, 그래서 요즘에는 이 패스워드를 그런데도 보시면은 뭐 열 글자 이상, 뭐 열두 글자 이상 이렇게 하죠. 자, 우선 여기서 또 이제 말씀드릴 것은 기본적으로 아마추어가 만든 암호도 그것을 해독하려면은 그렇게 만만한 일이 아닙니다. 아마추어가 만든 암호 중에도 아직도 정보기관이 해독을 하지 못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물론 이제 뭐 군사적인 작전이라든가 하면은 국력을 기울여서 뭐 전쟁이라도 일으켜서 해독을 했겠지만요. 대체적으로 아마추어가 만들어도 그것을 해독하는 것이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리고 패스워드도 저기서 보는, 보시는 것처럼 패스워드에서도 사실은 웬만하면은 여덟 글자 정도만 해도 상당히 안전해요. 그런데 이제 여덟 글자가 안전하다는 것은 거기에다가 패스워드에다가 뭐 숫자도 넣고 특수기호도 넣고 대문자도 넣고 뭐 소문자도 넣고 이렇게 막 섞어서 하면은 상당히 어렵습니다. 하지만 사람은 그런 패스워드를 기억을 못해요. 사람이 만드는 패스워드는 뭐 기껏해야 뭐 I like you 하고 뭐 느낌표라든지 뭐 이런 대략 이런 정도죠. 특수기호를 넣으라고 하면은 어쩔 수 없이 뭐 대부분의 사람들이 넣는 패스워드는 특수기호가 거의 끝에 있습니다. 보시는 분들도 상당수가 동의하시죠? 대부분의 특수기호는 끝부분에 있습니다. 그리고 보통 영어 단어나 뭐 이런 것에 중간에 어딘가 숫자 하나 집어넣어 있고 이런 정도예요. 그런 식으로 해서는 오백칠십 년이 나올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식으로 하니까 패스워드를 열두 자 이상을 넣으세요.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그 컴퓨터를 지금은 이제 여기저기 포탈이라든지 이런 데 가입들 많이 하시잖아요. 하다가 어, 나 패스워드 까먹었어. 자, 포탈에서 컴퓨터 관리자가 패스워드 모릅니다. 실제로 포탈에서는 패스워드를 기억을 하고 있는 게 아니에요. 패스워드를 기억을 하고 있는 게 아니라 패스워드라고 입력을 하면은 입력한 것을 가지고 어떤 함수를 작업을 해봐요. 그래서 나온 결과가 기, 기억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패스워드를 입력을 한번 할 때마다 어떤 작업을 하는 거예요. 서버에서. 그리고 그 결과가 컴퓨터가 기억하고 있는 것과 같으면은 그때 열어줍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뭐 패스워드 다른 걸 넣었는데 되던데 뭐 그럴 수도 있, 있기는 있습니다. 결과만 같으면은 컴퓨터는 열어주니까요. 자, 그래서 이제 컴퓨터를 이용하는 것들은 이제 보안을 얼마나 유지할 수 있는가 하면은 이제 뭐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보안이 강화된 비밀번호 방식은 슈퍼컴퓨터로 해킹을 무식하게, 그러니까 모든 가능한 경우를 다 뒤져서 하더라도 어떻게 됩니까? 뭐 사백십이 trillion 년이 걸린다. 뭐 사백십이 조인가요, 저게? 자, 하지만 서버에서 아무리 보안을 철저히 해도 사실은 이제 그것도 서버 관리자가 문제지만 가장 큰 약점은 사람입니다. 사람은 기억하기 쉬운 패스워드를 자꾸만 사용하거든요. 그래서 스마트폰에서도 이제 손으로 이렇게 움직여서 하는 이런 거 많잖아요. 비밀번호도 이렇게 한 번 꺾이는 것이 굉장히 많습니다. 비밀번호도. 그러면 기역 스타일, 니을 스타일, 뭐 대략 그런 거예요. 그리고 뭐 기껏해야 리을 스타일 또는 S 스타일, 대략 그 정도입니다. 뭐 그거를 예를 들어서 뭐 이렇게 별표처럼 한다든가 그런 분들은 상당히 이제 제법 비밀에 대해서 이제 그 마인드가 좋으신 분들이에요. 그리고 이제 가장 약한 것은 사람이라고 이제 말씀드렸는데, 사람도 사용자도 사람이고 컴퓨터 관리자도 사람이에요. 그래서 이제 그런 곳에서 이제 굉장히 약합니다. 그리고 하여튼 비밀번호를 만드실 때에는, 그러니까 나는 사람이니까 뭐 내가 기억할 수 있으면은 여덟 글자로 하지만은 적어도 열 글자 이상은 하시는 것이 맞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번에는 컴퓨터를 사용을, 컴퓨터에다가 암호 함수를 적용하려면은 어떻게 하는 건지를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요. 먼저 ASCII 코드라고 팔 비트로 나누는 것을 말씀드렸어요. 글자 하나가 팔 비트입니다. 팔 비트라면은 그냥 이진법을 생각하실 거예요. 예, 이진법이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진법으로 생각을 할 수가 있으니까 이진법 숫자면은 덧셈, 뺄셈, 곱셈 다 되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수학이 본격적으로 더 들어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패스워드를 만드실 때 많은 사람들은 패스워드를 이제 지금은 패스워드를 워낙에 자꾸 바꾸라고 하고 어쩌고 하니까 사실은 그렇기 때문에 더 약해지는 수가 있어요. 어떤 뜻이냐면은 패스워드를 기억하기 어려우니까 어디다 적어 놓습니다. 또는 자기와 관련이 되어 있는 것. 예를 들면 뭐 천구백구십구 년 십이월 십오일 생일, 그런 관련되어 있는 거를 자꾸만 집어넣게 돼요, 사람들이. 그러면은 패스워드는 길어지지만 또 그만큼 공격하기가 쉬워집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공무원이나 어떤 이런 데 민감한, 보안에 민감한 분들도 누군가 목표를 나는 저 사람의 패스워드를 반드시 알아야 되겠어 하고 그 사람의 모든 것에 대해서 강아지 이름부터 아파트 동호수, 친구 이름 그런 걸 다 뒤집어서 다 찾아내서 공격을 하면은 대략 삼십 퍼센트 정도의 사람들은 패스워드가 깨집니다.